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여기 한 놈 있어요.
배워드릴까요?
어이, 뭐야, 이. 야, 서버가 이상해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저쪽이에요.
어,
미안해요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아이고.
제 생의
보조 특전이 잠정 해제되었습니다.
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피하세요. 앞으로 나아가죠. 제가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. 보셔도 되고요. 나아지셨어요.
이런. 살해 현장이야.
흐름을 타며 제가 구해드릴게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아니.
정말 고마워요.
어, 안 죽어.
나무가 쓰러졌어요.
뭐야.
적의 수가 더 많아요.
종료.
에헤이. 아니, 지가 죽어놓고 왜 지가 게임을 하네.
나아졌어요.
어, 왜 이렇게 많이 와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 가까이 계시죠?
거기만 입구가 있는 게 아닌데.
눈부신 생체광처럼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한 송이 꽃의 향기예요.
접근 금지. 접근 금지.
가까이 계시죠?
아이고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이쪽으로 오실래요?
아. 아, 솔저가 훔쳐갔네.
패배.
아이고.
제가 돌보드리죠.
그걸 또 가서 죽어버리면.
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됐다. 올려드릴게요. 생명을 어찌할까요?
보조 득점이 잠정 해제되었습니다.
제 나무가 사라졌어. 앞으로 나아가죠.
자폭 시퀀스 가동.
한 송이 꽃에 당신.
에헤이.
눈부신 생체광처럼 가까이 계시죠? 치유 필요하세요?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적당히 맞아.
좀 뛰어볼까요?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와, 라이프위버 개사기다.
패배.
아니, 다 라이프위버인데. 어, 내가 할 거야.
여기 한 놈 있어요. 이쪽에 바리케이드를 미는 중입니다.
치유 필요하세요? 바리케이드가 움직여요. 함께 하시죠.
나 하는 거 잘 봐.
생명에서 생명.
여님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좀 어때요?
자폭 시퀀스 가동. 개시!
나 로봇 밀어야 돼.
앞으로 나아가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가까이 계시죠?
안 돼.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
아, 나무로 안 가려져.
배워드릴까요?
올라가면 그만이야.
눈부신 생체광처럼 여기로 오시면 치유할 수 있어요. 재생의 손길을.
연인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저쪽이에요.
못 잡았어?
벨제붑 공격해!
얼른 가시죠.
적을 발견했어요. 자폭 시퀀스 가동!
<laughs> 어? <laughs>
바람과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여기 저기 있어요. 이렇게 서로 도울 때 정말 뿌듯하다니까. 다음에 꼭 보답할게요. 피할 곳을 찾으세요. 나무가 쓰러졌어요.
로봇을 확보했어요.
제가 구해드릴게요. 또 오실래요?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저기, 저기에요.
경계를 늦추지 마요.
어? 오, 안 떨어진다. <laughs>
피하세요.
제게 와서 치료받으세요.
배워드릴까요?
이쪽이에요. 자폭 시퀀스 가동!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이쪽으로 오실래요? 여기 저기에요.
어, 뭐야. 아니, 상대 로봇을 안 비볐는데?
최고의 플레이.
어, 뭐야. 아니, 내가 팟지야?
가까이 계시죠? 좀 어때요?
역시 라이프위버야.